연습문제 삼십구 번. 이는 루트 삼, 요걸 계산하면요. 로그 이에 십이 나누기 삼이죠. 십이 나누기 삼이니까 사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이 되겠네요. 자, b는 어, 체인지 하겠습니다. 어, 위아래 체인지 삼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로그 이에 사 루트 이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요게, 요게 뭘까요? 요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이니까 이의 이분의 오가 되겠죠. 어, 이분의 사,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자, 일단 마이너스를 처리해주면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삼. 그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요걸 계산해주면 루트 삼, 루트 삼을 곱해주면 루트 삼이 되겠죠. 여기다가 루트 삼, 루트 삼 유료해주면 요게 삼이 돼서 루트 삼만 남게요. 여기가 어이구, 어이구, 이거 오인데, 쏘리. 음, 이거 오죠. 요 그대로 오죠. 오. 어, 여기에서 이분의 오. 그러면 얘는 삼의 이분의 일승이니까 삼의 사분의 오승 이렇게 되겠네요. B 값은. 자, C 값은 어, 로그 이의 제곱에 이가 되고 플러스 로그 삼의 제곱에 삼이 돼서 요건 뭐가 돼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얘도 뭐가 돼요? 이분의 일이 돼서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지수가 지금 삼의 지수가 일이고요. 얘는 삼의 지수가 사분의 오잖아요. 삼은 그대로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b가 더 크겠죠. 당연히 b가 크고 그 다음에 a가 되겠고 c는 일이니까 a는 삼이었고 그래서 c가 제일 작게 되겠다. C, A, B 순서로 되겠습니다.